꽂으면 연결된 거예요, 선이.
아, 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레고 조립하듯이. 어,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그 레일등입니다. 레일등. 어, 이렇게 레일들이 있어요. 레일을 이용해서 어, 어떻게 전등을 연결을 하고 어, 조립을 하고 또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레일을 보시면 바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보통 busbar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구리선 보이시죠? 구리선. busbar가 이미 내장이 돼 있다고, 내장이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양쪽에 두 가닥의 어, busbar가 어, 레일 속에 어, 들어가 있습니다. 길이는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이렇게 나오는데, 어, 요즘 보면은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그 쇼핑몰들도 많이 있어요. 원하는 길이로 재단을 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설치하시는데 시간을 단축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레일을 구입하실 때 내가 어떤 모양으로 조립을 하실지 디자인을 하실지에 따라서 다양한 이런 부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T자로 된 것도 있고 일자로 된 것도 있고 기역자로 된 것도 있고 십자로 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각도에 맞춰서 설치할 수 있는 flexible한 커넥터도 어, 나오고 있고, 이 레일등의 특징은 이런 커넥터들을 체결하는 순간 전선이 이미 연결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집어넣는 순간 안에 있는 부스, busbar를 통해서 커넥터들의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있도록 이미 단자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어디든지 꽂아만 주시면 전선이 연결되는 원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꽂아주시는 순간 선들이 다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선가 전기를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전원 단자가 있습니다. 이 전원 단자를 한 곳에 연결을 해주면 나머지는 전부 전기가 통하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쪽에다가 이제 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결을 하시고, 이렇게 전원부가 연결이 되면 이제 전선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미음자를 만들게 되면 이 레일이 네 개가 필요하고요. 네 개를 체결하면 그대로 기역자를 네 개를 사용했을 때는 이 전원부 커넥터가 불필요하게 되거든요. 얘도 친절하게 하부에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전선을 넣어서 연결할 수 있게끔 만들긴 했습니다. 원래는 이런 그 전원부를 사용해야 되지만 기역자 네 개를 이용해서 여기에 전원을 넣었을 때는 깔끔하게 미음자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기에도 전원을 공급할 수 있기는 합니다. 그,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할 수 있는 부스바에 연결되는 단자 두 개가 보이고요. 선을 연결해주는 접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기 보면은, 어, 강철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탄력 있게 밀어주게끔 되어 있고요. 이 두 개의 동판에 전선을 이어준다고 하면 여기서 바로 전원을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역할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십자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구멍이 뚫어져 있죠. 그래서 분해하셔가지고 두 곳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해를 하실 때는 이렇게 살짝 빼시고요. 이렇게 빼시면 여기 강철 스프링이 아직 남아있죠. 어, 요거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살짝 벌리시고 합선되지 않게 끝 잘라버리시고 다시 오므려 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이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강철 스프링 빠진 데 다시 집어넣어 주시고 그대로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스프링 안쪽으로 한쪽 먼저 넣어주시고 반대쪽 넣어주시고 이렇게 들어갔죠. 탄력 있는지 보시고 잘 안 들어가면 스프링을 살짝 옆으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들어갔죠? 가운데 합선이 일어나는지 확인하시고 이상 없으면 다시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나사를 보면 긴 나사가 있고요. 좀 짧은 나사가 있거든요. 이 짧은 나사는 이 부속을 조립하기 위한 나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긴 나사의 역할은 뭐냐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뚫어져 있죠. 양쪽 두 개에는 그 뚫어져 있는 쪽 앞쪽이죠.
긴 거 두 개는 이 앞에다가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이 앞에 있는 두 개는 이렇게 끝까지 조이시면 반대로 이렇게 돌출이 되면 이 알루미늄과 이 커넥터를 빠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두 개의 역할은. 그래서 넣기 전에는 좀 풀어주시고 밀어 넣으신 후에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원부는 여기서 이렇게 단자가 두 개가 나와 있거든요. 전등에 전선을 연결해주는 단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단자 두 개를 양쪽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원이, 전원선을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끝은 마감 커넥터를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 등도 접지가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제가 샘플로 가져온 이 레일 등의 등기구는 금속으로 되어 있습니다. 표면이 이렇게 금속으로 되어 있을 때는 접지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접지선의 역할을 하는 게 이 두 가닥 플러스 한 가닥이 더 필요한데, 이 몸체 자체가 접지의 역할을 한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등기구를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체결을 했을 때 양쪽에 전선 두 개가 연결이 되겠고요. 이 안에서 이쪽 한쪽 레바를 잠궜을 때는 삐죽삐죽한 아이가 보이는데, 얘를 안에서 돌려서 잠궜을 때 이 페인트를 긁어내면서 접점으로 되게끔 돼 있거든요. 이 발톱 자국이 남게 돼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등기구를 끼실 때는 그 돌출 부위와 등기구의 홈 부분을 맞춰 주셔야 돼요. 요거 잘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뭐 오른쪽에 보면 홈이 보이시죠? 왼쪽에 레일도 돌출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반드시 맞춰서 끼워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등이 떨어진다거나 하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연결을 체결을 하죠. 등기구를 체결을 하고 다시 한번 빼서 보시면 이 위치에 기스난 게 보이시죠? 여기. 그래서 이 단자가 여기에 몸체와 연결해 주는 부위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게 역할을 하려면 이 몸은 접지선을 연결을 해 줘야지만 효과가 있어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럼 얘가 불이 들어오는지 스위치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오죠? 전원은, 전원은 여기서 공급이 되는데 돌아서 돌아서 전선이 전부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장에 부착하실 때는 음, 미리 구멍을 좀 뚫으셔서 천정에 이제 부착을 하셔야 되는데, 요즘 천정은 석고보드로 많이 돼 있어요. 석고보드와 나무의 차이는 두들겨 보시면 아는데요. 석고보드죠. 나무는 좀 소리가 다릅니다. 나무는 약간 퉁퉁거리는 느낌이 좀 납니다. 시공을 하실 때는 석고보드 칼블럭 시공을 해주셔야 돼요. 그 석고보드 칼블럭 시공하는 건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위에 링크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클릭하셔서 석고보드 칼블럭도 한 번씩 음, 보시면 레일 등을 설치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오늘 홍구네 집수리 모임 레일 등에 대해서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